왔어?
오.
오늘 선생님 저희 또 연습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
나 필라테스 못해.
근데 너 왜 자꾸 인스타에 그렇게 자랑 5분 안에 이렇게 자랑하는 거야?
한번 보여주기.
어? 아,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랑 진영이 요즘 운동하거든?
보여주기.
필라테스 한번 배워보려고.
근데 기존에 운동했던 게 있어서 아마 편할 거야, 가르치기는.
그냥 아는 것만 해주면 돼.
나 진짜.
아, 가르쳐본 적은 없어?
없지, 나 배우는
아, 그래.
너 1년 넘게 배웠잖아, 그래도.
입장이니까. 아, 그렇게 한데.
몸 푸는 게 따로 있나요?
아, 네. 일단은
Now get the guns, the drugs from my generation. I'll take the fall, the saints.
그리고 여기 뭐 머리 잡고 숨 마시고
이야 이거 아닌가요? 예? <laughs> 그거예요?
뱉으면서 목 쭉 당기세요.
Now get the guns, the drugs from my generation. I'll take the fall.
거.
스쿼트 할까요?
네.
스쿼트 근데 할 줄 알잖아.
알지?
마세요.
이렇게 하는 건가? 이거 맞아.
아니.
어? 진영 혼자. 진영은 뭐예요? 이거를 예?
스쿼트. 스쿼트.
이건 뭐예요?
왜, 아, 자세만 잡아줘, 자세만.
아니, 오빠 이거는
이거 뭐 하반가? 이거 하반가? 형, 이거 뭐예요?
스쿼트.
이게 스쿼트예요?
TV 보니까 이렇게 하지 않아?
아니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니야? 이거 동상 아니야? 이렇게 하면? 알겠어. 그러면 다른 거.
어, 다른 거.
측면 근육 쓰는 건데 얘를 우리 누워야 되거든요?
아, 어,
왼다리가 앞으로 왼팔을 올리는 거예요. 자, 하나 둘 셋 한번 들으세요, 몸을.
네?
하나 둘 셋.
이거 맞나요?
네, 다리 쭉 펴고.
이거 맞나요?
네, 다리 쭉 펴고.
은근 여유로운. 아씨, 형 뭐예요?
쉬운데? 안 힘든데?
아니 형 거기 배를 붙이고 있으면 어떡해요 바닥에.
이거 뭐, 이거 아니야?
아니 띄우라니까 배를 띄우라고 이렇게.
몸을 들으라.
여기 들으라고요. 이건 뭐야? 뭐 수영 선수야?
아, 근데 팔꿈치 너무 아픈데 원래 아픈 거야.
아니, 팔꿈치 되는 게 아니라 손바닥을 지탱하라고.
형 이거 우리 지금 영희 불러가지고 운동 배우는 거니까 제대로 하자요.
네. 아, 네.
네, 런지 좋지.
런지 같은 거 할까? 네.
좋죠, 좋아요.
네.
왼발 앞으로. 이것도 기억되는 거예요, 스쿼트처럼.
네, 네, 네.
그 오른발 살짝 뒤로. 그다음에 허리 잡고 내려가세요.
쉽네, 이거.
아, 아우, 아, 어우, 예.
무릎 발가락 조금 더 나가면 돼요. 바운스 가세요, 바운스. 어?
아, 원래 운동할 때 소리 내야 돼.
<laughs> 뭔 소리를 내는 거야?
맞아.
원래 남자들 헬스장 가다 소리 내.
맞아요.
진짜 그렇게 소리를 내?
어.
뭔 소리야?
아니, 근데 원래 이렇게 되는 사람이.
남자들은 다 알게 아무 잘 못하고.
아,
아니, 뭐 <laughs> 기합을 누가 이렇게 놔? 그냥 숨 쉬는 거 아니야?
제대로 해보자. 어.
뭔 소리야?
아, 아, 아. 왜 이렇게 웃어?
아, 거짓말하지 마! 누가 이렇게 해!
아니야.
아니 나 사람들 운동하는 거 같고 그렇게 하면 안 돼. 진지하게 하는 건데.
미안해. 그럼 미안해. 아, 나 헬스장 진짜 한 번도 안 가봤어.
아, 알았으니까 웃지 마.
알았어.
장비를 정비합니다.
아, 됐어.
정비하겠습니다. 안 돼.
우리 진영이 나랑 좀 그런 걸 팔굽혀펴기를 좀 해보자. 몸풀기로.
예.
몸풀기로.
나도 할 수 있어.
같이 하자.
그래.
같이 하자. 아, 아, 오, 아, 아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빨리 해. 빨리 해. 어? 아.
아! 아, 왜 이렇게 웃어? 야, 근데 진짜 이거 아.
미안해.
나 운동할 때 소리 내는 건데 약간 콤플렉스 그런 게 있어갖고 남자들은 다 아, 아, 나만 아, 아 했던 게 어렸을 때부터 그거 갖고 놀림 많이 받았었는데.
미안해.
아, 너까지 이러면은.
진짜 미안해.
알았어, 이거 말고 형 윗몸 일으키기 하자, 우리 서로.
선배님 원래 내 컴플렉스 알고 쳤잖아요.
아, 알잖아. 시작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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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.
안 웃었어.
형, 세 개만 더 할까? 아, 아, 이제 바꿔서 이제. 어우, 어우, 어우.
오빠는 왜 이렇게 안 나?
어?
오빠는 왜 이렇게 안 나?
아니, 이거 기억 넣어야지.
같이 힘내라고 파이팅 해주라고 해줘야지.
어, 어, 어.
하나 더 화이팅 하자. 하나 더 하나 더.
아, 됐어. 이 기합 소리가 좋다.
어휴.
어? 된 것 같아요.
진짜요?
네.
나중에 이대로 그냥 집에 가서 하면 되는 거지.
어, 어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자, 그리고 네, 이거 보세요.
네?
저희가 이제 또 영희 씨를 위해서 저희가 이 수강료를 준비했습니다.
네. 아, 괜찮아. 나 알려준 게
아, 그래도.
아, 그래 받으세요. 작은 돈이에요.
없어, 오늘.
작은 돈이에요. 네.
뭐야, 괜찮아.
아이, 아니야. 이거 약간 그냥 수강료보다도 몰카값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
네, 몰카값이다. 네, 수강료보다는 몰카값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진짜 이렇게 운동할 때 기합 너 안 넣어?
안 좋지.
<laughs> 이건 넣지.
알았어.